자, 지금 시간이 2021년 9월 3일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후 4시 23분. 자, 곱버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23% 하락해서 2,000원에 마감을 했죠. 우선 매수가는 1930원이잖아요. 예, 1930원이기 때문에 아직 월봉의 매수가는 도달하지 않은 상태고요. 그렇다고 위에서 누르는 힘도 없기 때문에 지금은 월봉은 매도할 이유도 없고 반대로 매수할 이유도 없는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자, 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봉은 2,000원이니까 1960원에서 2020원까지가 매수 영역이었는데 매수 영역 안으로 들어온 거죠. 자, 다음 주를 보겠습니다. 다음 주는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를 붕괴하느냐 붕괴하지 않느냐가 중요하겠죠. 자, 일단 목표가는 여기요. 여기가 매도해야 되는 상단선의 위치고, 예, 그 다음에 하단선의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가 매수해야 되는 하단선의 위치입니다. 자, 가격을 한번 볼게요. 매도가는 2105원 정도 되고요. 매수가는 1937원, 지금 상태에서 36원 정도 되니까 1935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1935원까지 내릴 수 있다라는 거는 월봉의 하단선까지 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를 붕괴하면 1930원대까지의 조정은 감안하시고 거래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번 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는 갭상승이 나온다면 총 2105원까지의 상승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의 상황을 보면 여전히 누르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면 오늘 저가는 붕괴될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지금 보면 2005원 정도가 상단선이고 하단선의 위치가 1985원 정도 되니까 갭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면 이번 주에 저가를 쉽게 붕괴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략을 세우실 때 만약에 곱버스가 갭상승이 나오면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환경에서 매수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고요. 반대로 갭상승이 안 나온다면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는지 여부를 잘 체크를 하세요. 그래서 만약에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된다면 1930원대의 가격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타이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거 월봉도 별로 변화가 없죠. 지금 상태에서 타이거를 매수하라 그러면 2,000원. 월봉 기준으로는 2,000원이 매수하기에 적합한 가격이고요. 주봉은 지금 하단선 아래에서 끝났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등가로 시작할 경우 매수가는 2,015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월봉으로 봤을 땐 매수가가 2,000원이고 주봉으로 봤을 땐 현재 만들어진 가격은 2,015원이 매수가가 되고요. 목표가는 2,185원에서 2,190원 정도 됩니다. 만약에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를 붕괴하고 내려온다면 저는 2,000원 아래에서는 매수해보고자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신중하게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은 위는 2,095원, 그 다음에 아래는 2,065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등가에서 시작하면 이 오늘 저가를 붕괴할 확률이 좀 높고요. 오늘 저가가 붕괴된다고 하면 이번 주 저가도 사실 주봉에서 방어가 안 되기 때문에 간당간당해요. 그래서 전략을 세우실 때 아무래도 타이거든 코덱스든 곱버스가 상승하려면 갭상승이 나오는 편이 훨씬 유리할 거고요.
지금 오늘 개인이 곱버스를 243억 샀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돈이면 사실 무의미한 거죠. 뭐 1000억대 돈이 들어온다 그러면 유의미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월요일에, 그러니까 9월 1일에 116억, 그리고 화요일에 마이너스 283억, 오늘 플러스 243억이니까 매수를 한 거는 한 360억 정도 되고요. 매도를 280억을 했으니까 정작 매수한 금액이 한 80억 정도 되는 거예요. 3거래일 동안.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곱버스에 대한 자금의 흐름은 유의미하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방향성은 없다는 거죠. 이걸 내리겠다 또는 올리겠다라는 특별한 의도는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로 보이고요. 다음 주 목요일이 만기일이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상태에서 곱버스가 하락을 한다고 해도 만기에는 외국인이 선물 매도를 환매하지 않는 이상은 급등은 사실 어려워 보이는 구조라서 곱버스가 하락을 한다고 해도 만기까지는 어느 정도는 회복해 줄 것 같은 그런 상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월요일에서 화요일, 아마 화요일 정도 되면 전반적으로 일봉은 상승하기 유리한 시간대에 들어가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이제 매수에 대해서 조금 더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관찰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분석 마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